어, 새벽에 나오는 믿음은 보통 믿음은 아니에요. 평균보다는 더 사모하고 또 기도가 뭔지를 알고 기도가 필요한지를 아는 그런 분들입니다. 아, 믿음이 있는 거죠. 네, 우리의, 우리의 믿음이 약하지만 그러나 이곳에 새벽을 깨워서 일상의 피곤함을 포기하고 이렇게 일주일 헌신하는 믿음도 결코 적은 믿음이 아닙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극단을 줘요. 너는 믿음이 없다. 너는 죄인이다. 너는 세속적이다. 믿음이 있는데 하나도 없는 것처럼, 또 좋으면 또 다 좋은 것처럼 이 극단으로 우리에게 속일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놀라운 계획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미 맛보셨고 이미 있는 믿음을 더 견고하게, 이미 갖고 있는 믿음을 더 확실하게, 또 지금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경험과 하나님의 맛을 더 확실하게, 깊게, 높게, 넓게 하려고 이곳에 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이때까지 안 해서 하나님이 안 도와주신 게 아니라 지금까지 수많은 고비와 어려움 속에 이미 도와주셨고 또 기적도 경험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셨습니다. 아멘. 아, 이미 경험했어요. 그러나 오늘 다시 그 믿음을 살리고 더 세워나가고 더 견고하게 또 하나님의 새로운 선하심을 맛보기 위해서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이전과 다른 새로운 은혜, 새로운 경험, 새로운 믿음의 사건, 새로운 믿음의 길, 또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예비된 줄로 믿습니다. 가지고 있는 믿음도 견고히 세워나가시고 또 내일 또 앞으로 끝까지 믿음의 여정 힘있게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도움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원했던 도움과 다른 도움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도와주세요. 새벽에 어제까지 얼마나 간절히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간절하게 부르짖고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이 간절함이 하늘 위에 상달되고 하나님의 그 간절함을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간절함으로 나아가면 이루어지더라고요. 주님은 간절한 기도 소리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세요. 눈물의 기도 소리, 가슴을 찢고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오늘도 분명히 들으시고 지치고 몸은 약해지고 힘들지 모르겠지만 영으로 새 힘을 주시고 놀라운 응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오십육 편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시편 오십육 편 일 절로 십삼 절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이번 주 계속 다윗의 시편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시편인데 제일 힘든, 다윗의 생에 제일 힘든, 가장 힘들었을 때 이런 탄식의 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힘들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꼬꾸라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기도도 안 나올 때 어떻게 그래도 기도해야 되는가? 또 하나, 가장 힘들 때 가장 깨끗한 기도가 나와요. 가장 어려울 때 내 신앙은 하나님을 향해서만 간절해지죠. 다른 도움은 도움이 안 돼요. 다른 기도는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내 기도가 가장 힘들 때, 가장 어려울 때, 가장 날이 서 있고, 가장 하나님께 집중돼 있고, 가장 간절하고, 그래서 어떤 면에서 가장 아름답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눈물, 간절한 기도. 당하는 사람은 힘들지만 보는 사람은 아름답죠. 정말 간곡한 기도, 절절한 기도, 진실된 기도. 그동안의 이 허물과 죄와 허영과 이 껍데기가 다 벗겨진 정말 발가벗은 민낯에 정말 솔직담백한 진실만을 구하는, 그리고 정말 진심이죠. 여기서 정말 진리만을 구하고 사실만을 얘기해서 하나님만을 구하는 간절. 사방은 어둠에 가득 찼는데 내 영혼은 그래서 빛이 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정금보다 순결해져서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 안에 죄를 묵상할 틈이 없어요. 죄 지을 생각이 안 나죠. 지금 여기서 살아나야 되고 빠져나가야 되고 하나님만 봐야 되니까 죄를 지을 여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 기도는 깨끗해져요. 여러분, 여러분 심각한 고난 가운데 또 절박한 간절한 가운데 있는 있으신 분들, 지금 죄의 굴레로부터 어느새 벗어나서 하나님을 향한 거룩과 간절함과 온전함과 빛됨 가운데 들어가신 줄로 믿습니다. 나도 모르새 어느새 죄가 벗겨지고 있는 거예요. 죄악이 나를 덮치려고 하고 악인이 덮치려고 하지만 나는 어둠에 쌓여있지만 내 안에 예수의 빛이 비치고 있는 거예요. 어두울수록 그 빛은 더 빛나죠. 고난이 깊을수록 말씀은 한 구절 한 구절이 깊게 다가와요. 깊이 들어가요. 절절해요. 그리고 그것이 힘이 나요. 그때 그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죠. 그런 말씀의 능력, 평소에 보이지 않았던 그런 말씀의 능력, 하나님의 존재, 찬양의 힘, 예배의 힘, 그것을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다윗이 느꼈듯이 우리도 느끼게 되는 거죠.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그 빛을 따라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안에 그 빛을 밝히 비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그 빛의 역사가 시작되죠. 오늘 말씀처럼 그 빛을 따라가면 생명의 길이 열립니다. 한번 선포하세요. 빛을 따라가면, 말씀의 빛을 따라가면 생명의 길이 열립니다. 길이 열립니다. 나의 길도 열립니다. 아멘. 옆에 분에게 당신의 길도 열립니다. 네. 활짝 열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그 빛을 어떻게 열어가느냐? 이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면서 쓴 시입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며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오늘 다윗의 시편의 원인은 사울이에요. 다윗이 쓴 시편 중에 사울 때문에 쓴 시가 제일 많아요. 참 사울은 죽지도 않아요. 나쁜 사람은 빨리 죽지도 않아요. 얼마나 오래도록 괴롭히는지 그 힘도 안 약해져요. 이 다윗을 죽이는데 그냥 얼마나 왕성하게, 얼마나 잔꾀를 쓰면서, 얼마나 이 공권력을 동원하면서 오래도록 죽이려고 하는지 몰라요. 다윗도 끝까지 살아남지만 사울도 끈질겨요. 하여튼 다윗의 많은 시편은 다 사울 때문이에요.
우리의 많은 기도는 원수 때문이죠. 그 원수가 우리의 믿음을 정금같이 단련하죠. 그 원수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더 하나님을 향해서 깨끗해지고 순수해지죠. 아마 여기서 다윗의 믿음이 다듬어졌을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시죠. 또 하나, 원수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바로 꼬꾸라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더 기세등등해요. 기도하면 할수록 내가 도망가고 살아남고 하나님한테 겨우겨우 한숨 넘기고 한 고비 넘기고 나는 겨우겨우 살아나고 있는데 저 원수는 기세등등하게 시퍼렇게 살아서 눈에 불을 켜고 나를 계속 괴롭혀요. 그때 느낀 감정이 뭘까요? 두려움이. 오늘의 주제는 두려움입니다. 이 다윗이 극심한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다윗도 두려워했다. 이것도 주제죠. 다윗도 두려워했나? 두려워했어요. 믿음의 거장들도 두려워했죠. 사도 바울도 두려워했고 베드로도 두려워했고 여러분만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의 주제는 또 하나의 주제는 그 두려움을 어떻게 이겨내는가? 다윗이 찬송함으로 이겨내는데 그 찬송의 핵심 주제가 뭐냐면 하나님은 내 편입니다. 이거를 확신해요. 그래서 두려움을 밀어내는 거예요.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사라져요. 그러니까 이걸 싸우는 거예요. 내 내면이, 내 생각이, 두려움이 망상으로 오는 거잖아요. 지금 사실은 없는데 그냥 두려운 생각이 쳐들어오는 거예요. 당장 죽지는 않는데 이 염려가, 걱정이 나를 사로잡으면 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온 몸이 마비가 되고 얼음이 돼서 아무것도 못해요. 그 생각에 사로잡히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썼습니다. 믿음은 최선의 상태, 우리의 믿음은 우리를 최선의 상태로 인도하고 두려움은 우리를 최악의 상태로 이끌어요. 그래서 사단이 두려움을 심는 거예요. 두려움을 줘요. 생각으로. 두려운 생각이 계속 일어나게 해요. 두려운 마음이 계속 불일 듯이 일어나. 안 될 것만 자꾸 생각이 나요. 이게 줄줄이 시리즈로 일어나죠. 이게 안 되면 저게 안 되고 저러면 또 저런 사고가 나고 계속 우리를 어두움에 사로잡히게 날카롭게 하고 예민하게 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데 누가 말거나 그러면 화가 나죠. 분노가 나요.
그래서 관계도 막 상하게 돼요. 모든 게 엉망이 돼요. 사단이 두려움을 가지고 우리를 자꾸 조종합니다. 두려움으로 협박을 해요. 두려움으로 예수님을 떠나게 해요. 우리 새벽에 그 두려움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몰아내시고 물리치시고 오지 않는데 괜한 염려, 걱정, 두려움 팔, 구십 퍼센트는 그렇게 오지요. 지나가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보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만나보면 별거 아니었는데 근데 생각하면 혼자 있으면 너무너무 무서워요. 막 죽을 것처럼 무서운 공포감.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여 또 하나님이여 이렇게 시작하죠. 이번 주에 모든 기도가 어려운 기도고 그 기도는 하나님이여 주여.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저희 교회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부르라고 주여라고 부르라고 그런 기도를 시키시는 거예요. 자존심을 내려놓고 이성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아빠, 엄마 나 살려주세요. 나 도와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주께 간절히 부르짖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를 삼키려고 하는 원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누가 나를 죽이려고 해요. 근데 그 사람은 힘이 세요. 맹수가 나를 삼키려 하듯이 나를 쫓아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도망자로 살기 때문에 계속 감시당하는 것처럼 누가 여러분을 계속 감시하고 계속 꼬투리를 잡고 이유 있는 대로 자꾸 갈취하고 때리고 죽이려고 하고 이십사 시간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살아요? 피가 마르죠. 뼈가 말라요. 그런 도망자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다윗은 또 말하는데 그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한두 사람만 따라다녀도 힘든데 굉장히 많은 수가 나를 괴롭힌다는 겁니다. 그때 다윗의 선택은 찬송의 사 절 시작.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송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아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찬양하십시오. 예, 여러분 찬양이 입에 흘러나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평소에 찬양을 많이 해야, 평소 실력이 있어야 위기 때 찬양이 나와요. 찬양이 처음부터 잘 나오진 않아요. 근데 꽉 막혀 있으면 찬양도 안 나와요. 찬양을 부르시, 부르고 싶지도 않아요. 그러나 다윗이 그냥 찬양을 시작하는 거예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여러분, 어, 십자가 앞에 나가 내 짐을 풀었네. 이 찬양을 시작한 분이 두렵지 않아서 찬송을 했겠습니까? 이 가사를 보면요, 이분은 굉장히 두려운 분인데 그냥 찬양을 한 거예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지금 근심이 많은 거예요. 찬양을 한두 곡 불러서 근심이 사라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처음에는 두려움이 안 사라져요. 찬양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시작이 중요한 거예요. 일단 찬양을 시작하세요. 처음에 시작할 때 감동이 안 와도 그냥 시작하세요. 찬양할 힘이 없으면 찬양을 그냥 들으세요. 찬양을 틀어놓으면 처음엔 귀에 안 들어오다가 귀에 들어와요. 귀에 들어오다가 어느새 내가 흥얼거리고 있어요. 그럼 내 영혼이, 내 몸은, 내 마음은 그렇지 않을지라도 내 영혼은 찬양하기 시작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다윗이 알기 때문에 다윗이 그래서 노래를 많이 졌잖아요. 다윗은 왜 노래를 많이 졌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너무 힘들어서. 너무 힘들어서. 찬양하면 힘이 나니까. 그래서 작품이 나온 거예요. 기가 막힌 시편이 나온 거예요. 지금까지 몇천 년이 넘도록 우리에게 절절한 이유는 그가 가슴으로, 진실로, 영으로 불렀기 때문에 그 가사가 같은 고난을 받은 사람들에게 터치가 되는 거예요. 그 울림. 고난의 때 아름다운 작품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문학 작품, 그렇죠? 하여튼 그런 작품들이 아주 그 작가들의 가장 춥고 배고픈 고통의 때에 나왔어요. 정금처럼 재련된 문장들이. 찬양을 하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기도가 열리죠. 찬양 안에 기도가 담겨 있으니까. 그 기도는 말씀을 따라가겠죠. 찬양, 그래서 찬양이 중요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기도도 나오지 않을 때 찬양을 들으십시오. 찬양을 하십시오. 기도가 열리고 말씀이 생각나기 시작해요. 말씀이 꽉 막히면 말씀이 기억나지가 않아요. 찬양이 시작되면 내가 알던 말씀, 내가 의지했던 말씀, 내 나를 살렸던 그 말씀들이 이렇게 살아서 일어나기 시작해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냐. 그런 하나님 앞에 나아가니까 두려움이 이제 점점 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사람을 보면, 상황을 보면 두려워지고 하나님을 보면 두려움이 사라지. 이 싸움이, 그렇죠? 계속 이 싸움이에요. 그러다가 또 현실을 보면 두렵죠. 오 절, 육 절, 칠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그러다가 나를 치려고 한 원수를 보니까 너무 화가 나요. 다 악해요.
숨어서 내 발자취를 또 감시해. 얼마나 이 속이 미칠 것 같겠어요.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다시 또 하나님께 다가서 하나님이여, 내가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분노하셔서 그들에게 멸하여 주십시오. 주여 나를 도우소서. 주여 나를 붙드소서. 주여 내 영에 채우소서. 기도할 때 안심이 됐다가 현실에 나가면 또 화가 났다가, 기도하면 평안해졌다가 세상에 나가면 또 불안해졌다가, 반복이에요. 계속 반복될까요? 계속 반복되지 않고 전세가 점점 기웁니다. 하나님 쪽으로. 팔 절 구 절입니다. 시작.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이 고백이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뭐 따라하시다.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이게 처음에는 하나님이 내 편이래, 내 편이라고 하셨어. 이 머리 안에 있으면 힘이 안 나요. 이게 가슴으로 내려와야죠. 그렇죠? 이 확신이 들어야 그 지식이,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한 지식이 지식에 머물면 힘이 안 나요. 성경은 알지만, 말씀은 외우지만 힘이 안 나는데 이 지식이 가슴으로 내려와요. 그리고 영에 담겨서, 영에 담기면 온 몸에 퍼지면 이게 힘이 나기 시작하고, 아, 하나님이 내 편이다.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하나님이 원수를 갚으신다. 그러면 두려움이 어느새 사라지는 거죠. 두려움은요, 사라질 때는 조용히 흔적도 없이 사라져요. 근데 어떨 때는 또 갑자기 임해요. 그 싸움이죠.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이 들어오는 순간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두려움이 그냥 소멸돼요. 빛이 임하면 어둠이 떠나는 것처럼. 근데 그 하나님을 또 놓치면 어느, 어느새 또 어둠이 스며들어와요. 이게 반복이 돼요. 반복이 되다가 이 다윗처럼 이 결론으로 가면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이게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온 몸으로 체험해서 아, 됐다, 이겼다, 벗어났다, 벗어나지 않았지만 이제 벗어나게 된다, 내가 원수로부터 벗어나게 된다 라고는 확신이 드는 거예요. 오늘 이 확신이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십 절로 십삼 절 시작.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에 다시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그러니까 계속 찬송을 하는 거예요. 계속 찬송하니까 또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였은즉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아, 사람이 상황이 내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확신으로 더 찬송해요. 그리고 이 찬송이 예언이 되고 예언은 열매로 이루어지죠. 찬양할 때 드는 확신은 진짜예요. 그걸 믿으세요. 현실엔 두려움의 염려의 생각이 자꾸 오고 찬양하면 승리와 믿음의 예언이 와요. 확신이 와요. 예상이 와요. 그 믿음을 따라 가십시오. 그것이 생명의 빛이에요. 그 빛을 따라가면 오늘 제목처럼 생명의 길이 열립니다. 다 오셨어요. 잘 싸우셨어요. 하나님이 그 빛의 열매 길의 그 큰 열매와 알곡들을 저에게 여러분에게 이 교회 위에 풍성히 주실 줄로 믿습니다.